안녕하십니까, 경호생각입니다. 오늘은 콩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콩에 독성이 있다는 이야기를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지금부터 콩이 가지고 있는 독성 물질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연치유는 건강한 밥상에서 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즘 콩의 효능을 과대 포장하여 만병통치식품으로 홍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유튜브에 보면 극히 일부의 썸네일을 검색해 보았는데요. 각종 콩을 매일 이렇게 먹고 저렇게 먹으면 온갖 병이 치료되고 최고의 식품이고 만병통치되는 것처럼 콩의 영양정보를 홍보하고 있습니다. 제목을 하나하나 볼까요? 검은 콩죽, 고단백 아침 식사로 좋다고 하네요. 콩물, 이게 완전 단백질이라네요. 그리고 아침 식사 대신에 강낭콩을 먹으라고 하질 않나. 병아리콩이 당뇨병의 최고의 간식이라고 하질 않나. 또 비염과 축농증에는 작두콩이 효과가 있다. 그 다음에 검은콩은 혈관이 살아나고 암세포를 뿌리 뽑는답니다. 뭐 암 치료할 필요 없네요. 검은콩만 먹으면. 여기도 그래놨죠? 검은콩 온갖 질병 싹 사라집니다. 또 살도 빠진다고 돼 있네요. 검은콩 주스가 혈관 찌꺼기도 사라지고 땅콩은 당뇨병을 고치고, 이렇듯 온통 콩만 먹으면 못 고치는 병이 없습니다. 자, 지금 보았듯이 이분들이 극찬하는 콩의 영양분이 만병통치식품일까요? 또 그러면 그 콩의 독성이나 부작용은 없을까요? 매일 저렇게 먹으면? 자, 그러면 이걸 재미있게 문답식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경호생각님, 콩이 만병통치약이나 되는 것처럼 방송에서 떠드는데 정말 콩에는 영양소가 많은가요?
그럼요. 콩에는 정말 좋은 영양성분과 건강에 이로운 성분들이 많이 있다네요. 그런데 이러한 성분과 영양소는 수치로 보았을 때 이고요. 실제 소화 흡수되는지 안 되는지는 과학적으로 확실치 않다네요.
그런데요, 콩에는 건강에 좋은 성분들이 많다고 난리들인데 무슨 성분 때문에 그렇게 호들갑을 떠는 거예요?
호들갑 떨만하지요. 한번 읊어볼까요? 콩의 효능이라고 입에 침이 마르도록 홍보하는 성분으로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독소를 배출하고요. 이소플라본이라고 해서 몸속에 콜레스테롤 배출시켜주는 성분이 있대요. 그리고 레시틴이라고 해서 콜레스테롤 흡수를 방해해서 지방간 예방을 한다네요. 진짜인지는 모르겠지만 콜레스테롤이 간에서 만든다는디 뭔 소린지 원. 그리고 고이트로겐 성분이 요드 흡수를 방해해 갑상선 기능을 억제하는 안 좋은 성분도 있구만요. 여기 에스트로겐 성분은 많이 들어서 알고 있죠. 여성 호르몬을 대체한다고 해서 여성 질환에 좋다고 하는디 이것도 혈액에 많이 있으면 신장 기능 악화돼서 심부전 원인이 된다고 해요. 노란콩에 있는 글리시닌이라는 성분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저하시키는 효능이 있어서 심혈관 질환에 좋다고 하는데요. 안타깝게도 콩 단백질의 일부를 배출시켜버리는 성분이라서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는 작용도 한다네요. 아무튼 현재의 과학으로는 콩의 효능으로 알려진 면역력 향상, 비만 예방, 혈류 개선, 그리고 간 기능 향상, 심혈관 질환 예방 등 여러 가지 효능을 이야기하지만 아직도 그 효과는 충분한 연구가 이루어지지 않아 단정할 수 없다고 하네요.
자, 콩의 효능을 이렇게 들어보았는데요. 그럼 이번에는 콩 속에 좋은 영양 성분이 많다는데 무엇 무엇 들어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자, 이 자료를 보면요. 이 자료는 미국 국립영양소 데이터베이스의 자료를 바탕으로 삶은 콩 100g 기준으로 검정콩, 노란콩, 렌틸콩 세 가지의 영양성분표를 검색해 보았습니다. 그런데요, 국내 자료를 검색해 보면 검색할 때마다 자료가 틀립니다. 이보다 월등히 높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국립영양소 데이터베이스의 자료를 기준으로 이걸 작성해 보았는데요. 여기 보면 열량이 이렇게 130, 140, 뭐 이거 나중에 다른 자료에 보실 때 같은지 안 같은지 유심히 보시고, 탄수화물 뭐 23g, 25g, 식이섬유 87 이렇게 포함되어 있고, 단백질은 8.6, 8.86, 9.16, 9.02g, 이게 단백질이 많긴 많죠. 100g 기준에 이렇게 들어있다면. 근데 이제 비타민 B12는 아예 없죠. 콜레스테롤도 없고, 비타민 C는 거의 뭐 이게 미리그램이니까 거의 뭐 극소량이죠. 엽산도 그렇고 칼슘이 조금 미리그램이지만 많고, 마그네슘, 이런 미네랄 성분들이 있는데 그 중에 칼륨이 아주 높습니다. 칼륨은 우리 식품에 많이 들어있죠. 야채, 인도 이렇게 꽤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요, 여기 이제 콩 예찬론자들의 그 콩 단백질이 계란과 우유에 맞먹는다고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하는데, 실제 영양소를 비교해 보면요, 미국은 단백질이 이렇게 10g 이내입니다. 근데 국내 자료에는요, 전부 20g 이상으로 그렇게 표기가 돼 있어요. 아마 콩에 따라서 다를 거고, 콩이 실험에 사용된 콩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겠지만, 미국에서는 표준적으로 단백질이 이렇게 10g 이하 들어있다라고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검정콩에 대해서 일반 콩보다 아주 높게 영양소를 표기한 자료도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 일반 노란콩이나 렌틸콩보다 검정콩이 그렇게 단백질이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자료를 보실 때 잘 보시고 분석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콩의 단백질이 계란과 맞먹는다, 우유와 맞먹는다 라고 극찬하는 콩 전문가분들의 말이 정말인지 궁금해서 콩과 소고기의 영양성분을 한번 비교해 보았습니다. 이 자료 역시 검색할 때마다 성분이 달라지고 콩의 영양소가 소고기보다 높게 만들어진 게 너무 많아서 부정확한 자료로 생각돼서 미국 국립영양소 데이터베이스 자료를 바탕으로 검색창 코파일럿, 즉 챗GPT의 질의에서 받은 답변으로 이걸 작성했습니다. 콩은 100g 기준 삶은 거고요. 소고기는 구운 안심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이 소고기는 삶거나 또 고기 부위가 다르면 사실 영양성분이 달라졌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구운 안심 100g을 기준으로 했음을 밝힙니다. 자, 한번 살펴보시죠. 칼로리. 검은콩 132인데 대두는 173이죠. 다른 자료에는 144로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검은콩이나 대두나 칼로리는 비슷하다고 봐야죠. 근데 소고기는 250입니다. 약 2배 칼로리가 돼 있고, 단백질도 소고기가 검은콩보다는 3배, 대두보다는 2배. 그런데 여기도 대두를 다른 자료는 검은콩과 비슷한 9.16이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콩보다 소고기의 단백질이 3배는 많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방은 뭐 당연히 소고기가 높고, 탄수화물, 소고기는 제로입니다. 검은콩과 대두에는 많죠. 여기는 대두에는 9.9인데 다른 자료에는 25.27이에요. 그러니까 검은콩이나 대두나 탄수화물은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그런데 탄수화물은 당뇨 환자에게 좋은 혈당 높이는 성분이죠. 콩에도 많습니다. 소고기는 없고. 자, 여기 이제 뭐 철분도 있고 칼슘도 있고 비타민 B12, 이것은 소고기에만 있습니다. 필수 아미노산. 필수 아미노산은요, 우리가 꼭 필요한 아미노산들인데 그 아미노산이 소고기에는 완전한 단백질로 들어있고 콩에는 불완전한 단백질입니다. 여기는 안 들어있다는 이야기예요. 필수 아미노산이. 섬유질은 소고기에는 없고 콩에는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섬유질은 우리 한국 사람은 매일 야채를 통해서 과잉되게 섭취하고 있는 그런 성분이죠. 자, 이렇게 콩과 소고기의 영양 성분을 살펴보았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어떤 단백질이 사람에게 더 좋을까요? 한번 보시죠. 이번에도 검색창 챗GPT에 질의해서 받은 답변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동물성 단백질하고 식물성 단백질. 여기서 이제 아미노산 부분을 보면 동물성 단백질은 완전 단백질이고 식물성 단백질은 불완전 단백질이다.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요. 동물성 단백질의 필수 아미노산 9종이 모두 있고, 또 동물성 단백질은 생체 이용이 인간에게 소화 흡수가 잘 되는 형태로 되어 있다. 근데 식물성 단백질은 필수 아미노산이 일부 부족하고 항영양소 성분 때문에 소화 흡수를 방해해서 생체 이용률이 낮다. 또한 단백질의 품질도 낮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비타민에 가서 비타민이나 미네랄을 보면 비타민 B12가 동물성 단백질에는 있는데 식물성 단백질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철분, 헴철이 동물성 단백질에는 있고 식물성 단백질은 없죠. 그러나 비타민 C나 비타민 E, 마그네슘, 파이토케미칼이 식물성 단백질에 있다. 이렇게 조금 이 부분이 서로 보완돼서 섭취해야 될 부분이고, 이 특이사항으로 보면은 동물성 단백질은 사람의 신체 구조에 맞는 아미노산 형태로 돼 있어서 흡수와 생체 이용률이 높다는 것을 특이사항으로 설명해 주었고, 이 식물성 단백질은 자체 그 영양분 수치는 높은데 흡수와 생체 이용률이 극히 낮다. 그렇게 분석을 해 놨습니다. 답변을 받아서 정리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콩에 좋은 영양성분이 많고 단백질 또한 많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과연 콩을 사람이 매일 먹어도 좋은지, 많이 먹어도 좋은지, 그러면 또 어떤 독성은 없는지, 이러한 내용을 의학 전문 기자를 불러서 한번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의학 전문기자 경호생각입니다. 오늘은 콩에 대한 곡물 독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콩은 기저질환자나 체질적으로 콩에 거부감이 있는 사람은 부작용이 있다는 것을 알고 먹어야 합니다. 콩에는 좋은 성분도 많지만 콩을 많이 먹으면 생기는 부작용도 있습니다. 특히 콩 속에는 피틴산과 렉틴이라는 성분이 좋은 역할도 하지만 영양 흡수를 방해하는 작용이 더 강해서 먹으나 마나한 것이 콩입니다. 그런데다 매일 먹거나 많이 먹게 되면 소화장애는 물론 만성 장질환을 일으키고 알러지의 원인이 되어 천식, 비염, 피부발진 등이 생겨도 콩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부작용이 장기화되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과 신장질환을 일으키기도 한답니다. 콩을 먹을 때 특히 조심해야 할 사람은 만성 신부전 환자, 신장질환자, 신장결석이 있었던 사람, 그리고 갑상선 저하증 환자, 갑상선 암 환자는 물론 항우울제를 복용 중인 사람, 항생제를 복용 중인 사람과 관절염 환자, 치매 환자, 임산부 등은 먹지 않아야 하고 꼭 먹어야 한다면 극히 소량만 섭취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유는 콩이 가지고 있는 항영양소는 물론 곡물 독성이 특히 많은 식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건강한 사람도 하루 콩 50g 이하로 섭취를 제한해야 합니다. 이에 관한 연구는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주립대 연구 논문 자료를 참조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는 병리 검사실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콩에 대한 병리학적 분석 결과를 통해 사람에게 끼치는 부작용을 좀 더 깊이 있게 취재했습니다. 요즘 언론과 각종 매체에서는 동물성 식품의 섭취를 제한하기 위해 콩의 섭취를 더욱 권장하는 추세인데요. 콩은 애초에 사람이 먹을 식품이 아니었습니다. 새들의 먹이를 빼앗아 먹는 것이나 다름없다는 것입니다. 식품영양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사람은 콩의 영양분을 충분히 섭취할 수 없다고 합니다. 따라서 콩은 발효시켜서 먹거나 발아시켜서 먹어야 하고, 아니면 특별한 조리법으로 소화 흡수를 방해하는 성분을 제거한 후 먹어야 한다고 합니다. 배고픈 시절에는 살기 위해 식물이든 곡물이든 어려운 조리 과정을 거쳐서라도 독성을 제거하고 허기를 때워야 했지만, 지금의 우리나라 사정으로는 독성 없고 소화 흡수가 잘 되는 식품을 쉽게 구하고 먹을 수 있는데 굳이 독성과 부작용이 많은 콩을 통해서 단백질을 섭취하려고 애를 쓰는지 의문이라고 합니다. 콩은 우유 등 칼슘 성분이 많은 식품과 함께 먹지 말라고 합니다. 콩 속의 인 성분이 칼슘이 풍부한 우유나 곡물, 채소 등과 만나면 인산칼슘이 되어 체내 흡수율을 떨어뜨리고 뼛속의 칼슘까지 끌어내어 골다공증 등을 일으키게 되고, 체내에 축적된 인산칼슘은 혈관에 달라붙어 각종 심혈관 질환을 일으키고, 과도한 체내 인산칼슘은 변비, 속쓰림, 메스꺼움, 구토 등의 증상을 일으키고 결국 신장결석과 신부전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신장질환이 있는 사람, 각종 기저질환자는 콩의 섭취를 제한해야 한다고 합니다. 콩 속의 아연은 고혈압약 등의 혈관 확장제 성분과 만나면 약효가 급격히 상승되어 빈맥, 두통, 기립성저혈압, 관절통 등 부작용이 있어서 혈압약을 먹고 있는 환자 역시 콩의 섭취를 제한해야 한다고 합니다. 갑상선 질환자도 콩에 함유된 사포닌 성분이 체내 요오드를 배출하는 작용 때문에 갑상선 환자에게 절대 필요한 요오드 성분이 저하되어 악영향을 끼치므로 콩을 먹지 말라고 권고합니다. 콩을 많이 섭취하면 여성질환에 이롭다고 극찬하는 이소플라본 성분은 체내에 과다하게 많아지면 여성 호르몬을 교란시켜 생리불순, 자궁근종 등 여성 생식기 질환의 원인이 된다고 하는데, 노스캐롤라이나 주립대 연구 논문에 의하면 매일 콩 60g 이상 섭취한 여성에게서 월경주기와 생식기능의 장애가 생긴 사례를 발표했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은 유방암 의심 환자나 여성 호르몬 저하증이 있는 사람은 콩의 섭취에 주의해야 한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경호생각님, 그러면 콩을 먹어야 돼요? 안 먹어야 돼요? 아이 짜증나.
갑자기 오래도록 먹어오던 콩을 갑자기 안 먹으면 오히려 병나죠. 먹던 대로 그냥 잡숴요. 다만 간식으로 조금 먹는 것은 괜찮지만 콩밥이다.
콩국수다 해서 매일 먹는 것은 말리고 싶네요.
아니, 그 좋다는 콩을 간식으로 먹으라는 것은 콩 예찬론자들에게 반기를 들겠다는 거요.
그래요. 콩 장사들하고 짜고 하는 소린지는 몰라도 콩이 소화도 안 되고 흡수도 안 돼서 몸에 하나도 도움이 안 된다는 연구 논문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좋은 이야기만 잔뜩 늘어놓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 연구 논문 어디 한번 이야기해 볼 수 있어요?
알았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쭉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일반적으로 콩은 몸에 좋은 것으로만 알려져 있는데 2000년 8월 13일 영국 옵저버지라는 전문 잡지가 있는데요. 그 잡지에 연구 발표한 내용을 보면 콩을 많이 먹은 사람은 뇌 손상이나 유방암에 걸릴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적이 있대요.
아이고, 그래요? 금시초문이네요. 또 다른 연구는 없어요?
또 있지요. 1999년 미국 식품의약청, 즉 FDA에서는 콩에 대한 부작용을 지적한 논문이 28개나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콩이 심장병 위험을 감소시킨다는 결정을 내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에 대해 일부 과학자들이 반대 의견을 제시하면서 콩은 경우에 따라 남성에게 뇌손상, 여성에게 유방암과 기형아 출산 위험을 증가시킨다고 지적했습니다. 하나 더 이야기할게요. 우리나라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소속 교수들만 해도 콩의 독성을 주장하는 독성학 교수와 콩의 영양학적 가치에 보다 주목하는 교수가 반반이라는데요. 이렇게 말썽 많은 콩을 우리가 꼭 먹어야 하는지 차라리 고기 한 조각 먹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은데 고기가 비싸서 그런가?
아니, 그렇게나 부정적인 연구 결과가 많다고 하니 차라리 경호생각 기자님을 다시 불러 콩의 불편한 진실을 들어보면 어때요?
그래요. 그러면 경호생각 기자님 나오세요.
여기는 미국 식품의약청에 취재 나온 특파원 경호생각입니다. 국민들이 궁금해하시는 콩의 불편한 진실인 콩의 부작용을 과학적 근거를 기준으로 취재를 했는데요. 콩에는 좋은 영양소와 건강에 이로운 성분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콩 예찬론자들은 이들의 수치만 보고 콩을 많이 먹으라고 홍보합니다. 그런데 불편하게도 콩에는 많은 항영양소가 있어서 우리가 콩을 먹어도 소화나 흡수를 방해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전문가는 콩은 먹으나 마나한 식품이라고 악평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콩의 부작용을 취재한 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콩에는 단백질 분해 효소인 트립신의 작용을 방해하는 성분 때문에 콩 속의 단백질의 소화를 방해해서 변비와 복부 팽만감, 메스꺼움 등 가벼운 소화 장애를 일으키곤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이 콩 속의 트립신 부작용인지를 모르고 자신의 위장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버립니다.
참고로 콩 속의 단백질 분해효소 저해제를 추출해서 식품가공용 점도제인 증점제라는 화학물질을 콩에서 뽑아내서 사용합니다. 콩 속의 피트산은 장점막에서 미네랄 흡수를 방해하여 아연, 마그네슘, 그리고 철분 등 여러가지 미네랄 성분 등을 거의 체내에서 흡수하지 못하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콩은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방해하므로 고지혈증이 예방된다고 하지만 비타민 D와 비타민 B12 등의 흡수를 방해하는 물질이 있다고 합니다. 콩의 식이섬유는 장에서 미네랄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과다 섭취하면 관절염을 악화시킨다는 연구보고서도 있습니다. 미국 존스홉킨스 대학 의대 호흡기내과 전문의 에밀리 브리검 교수 연구팀은 콩 속의 지방산이 천식 발작을 증가시키기도 하고 감소시키기도 하는 양면성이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콩이 체질에 맞지 않는 사람이 콩을 과다 섭취하면 비타민 B군의 흡수를 방해해 만성피로의 원인이 된다고 하는 연구 자료도 있습니다. 콩에는 옥살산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칼슘과 결합하여 신장결석을 일으키는 주범이므로 신장질환자는 조심해야 하고 신부전 환자는 콩 속의 에스트로겐 성분이 혈액에 많아지면 신장질환을 유발시키므로 70kg 성인의 경우 하루 49에서 56g 이하로 먹도록 제한하고 있습니다. 불린 생콩, 덜 익힌 콩은 렉틴과 헤마글루티닌 성분이 식중독을 일으키므로 붉은 강낭콩 같은 경우는 소량만 먹어도 사망할 수 있고 말린 줄콩을 먹는 것은 위험하고 싱싱할 때 바로 따서 먹어야 안전하다고 합니다. 콩에 있는 퓨린 성분은 대사 과정에서 요산으로 변해 통풍을 유발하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통풍 환자는 콩의 섭취를 줄여야 합니다. 작두콩은 두통을 유발하는 타이라민 성분이 있어서 항우울제를 복용하는 사람은 섭취를 금지하고 G6PD라는 유전병을 가진 사람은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말린 콩의 단백질에는 PHA라는 살충작용의 독성분이 있습니다. 사람 등 포유동물이 먹으면 해독작용을 위해 구토와 설사를 하게 만듭니다. 이렇듯 콩에는 많은 곡물 독성과 항영양소 때문에 일부 과학자들은 아기들에게 우유 대신 두유를 먹이는 것은 동물에게 위험한 화학물질을 먹이는 것과 다름없는 행위로 아이들을 위험에 빠뜨리는 행위라고 말하기까지 합니다. 아무튼 현재의 과학으로는 콩의 효능으로 알려진 면역력 향상, 비만 예방, 그리고 혈류 개선, 간 기능 향상, 암 예방 등에 대한 효과는 아직 충분한 연구가 이루어지지 않아 그 효과를 확인할 수 없다고 합니다. 따라서 위험하고 부작용 많은 콩을 통해 굳이 단백질을 섭취하겠다는 것은 커다란 먹거리의 모험이라고 본 기자는 생각합니다. 판단은 시청자 여러분의 몫으로 돌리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독성이 많은 콩을 왜 그렇게 최고의 식품처럼 찬양하는 전문가들이 많아요? 그 사람들 정말 전문가 맞아요?
그런 사람들 많아요. 돈만 되면 못하는 일 없으니까요.
그러면 콩을 꼭 먹겠다는 사람들에게 콩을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있지요. 그런데 콩은 정말 조심히 먹어야 해요. 우선 많이 먹거나 장기적으로 먹으면 안 되고요. 특별한 조리 과정을 거쳐서 독성 물질을 제거하고 먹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셔요.
어떤 조리 과정을 거쳐야 하는지 말해줄 수 있어요?
그러지요. 우리 조상들은 콩을 발효해서 된장, 간장, 고추장으로 만들어 먹었어요. 아니면 콩나물로 싹을 틔워서 먹었지요. 콩을 직접 먹을 경우는 콩 속의 독성 물질을 제거해서 먹었는데요. 먹기 전까지 고생 좀 했어요. 어떻게 했는지 말해볼까요? 콩을 먼저 물로 여러 번 헹구고 소금물에 밤새 또는 최소 6시간 이상 불리고 난 후에 깨끗한 물로 5분간 끓인 다음 30분간 기다렸다가 꺼내서 헹구고 다시 깨끗한 물로 콩이 완전히 익을 때까지 푹 삶은 다음 다시 물로 헹군 후에 두부를 만들거나 요리에 사용했어요. 참, 콩 먹기 힘들죠? 그런데 어쩔 거예요. 먹고 탈 안 나려면 그렇게라도 해야지요. 안 그래요? 우리 조상들 참 영리하죠?
아이고, 힘들어서 어떻게 그렇게 해요? 차라리 안 먹고 말겠어요.
그래도 우리 조상들은 먹을 것이 없을 때 그렇게라도 해서 목숨을 유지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신이 있는 거지요. 아무튼 조리 방법이 힘들면 고기 한 토막 사서 먹는 것이 콩 한 말 먹는 것보다 더 좋다고 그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콩을 먹기 위해서는 보관을 잘 못해서 부패되었거나 냄새가 나는 콩은 절대로 먹어서는 안 돼요. 부패한 콩에는 아플라톡신이라는 진균독이 생기는데 이 독은 물에 분해되지도 않고 268도 이상의 열로 가열해야만 없어지는 독성이래요. 콩은 물론 모든 곡물과 견과류에는 이 곰팡이가 생기지 않도록 보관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런데 같은 콩과 식물이면서도 팥에는 독성이 크게 없어서 간단한 조리 과정으로 적당히 먹으면 좋은 식품이라는 것을 팁으로 알려드리고 싶네요. 콩 먹고 싶으면 차라리 팥 드셔요. 어때요? 설명이 괜찮았어요? 아무튼 콩이 안전한 식품이 아니라는 것을 쫓겨나셨지요? 문헌에 보면 콩은 애초에 땅의 지력을 높이기 위해 심었던 잡초였대요. 그리고 야생조류의 먹이였다고 하네요. 그래서 새들은 콩을 쉽게 소화할 수 있다네요. 그런데 가축에게 먹이려면 가루를 내고 별도로 가공해서 사료로 사용해야 한다네요. 생콩을 먹이면 가축도 소화가 어렵고 건강에 해롭대요. 가축도 콩을 많이 먹이면 몸이 삐쩍 마른다고 하네요. 그런데 사람한테 충분히 가공하지 않은 콩을 먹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양심 있는 전문가들은 유아기 또는 어린이들에게는 콩과 관련된 가공식품은 물론 콩으로 만든 식품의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좋다고 권고하고 있어요. 콩 예찬론자들의 달콤한 말에 현혹되어 성장기 어린이들에게 해로운 먹거리를 강요하지 않기를 권유하고 싶네요. 이번 기회에 콩이 이렇게 만만한 식품이 아니라는 것을 아셨다면 앞으로는 콩을 함부로 먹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음 방송은 야채의 식물 독성을 이야기할 생각인데요. 이것 정말 들으시면 졸도할 내용인데요. 기대하셔도 돼요. 이만 마쳐야겠네요. 오늘의 경호 생각이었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뵐게요. 안녕.